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혼자서 서브 앤 발리를 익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서브 그리고 어, 베이스라인에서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 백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마스터하고 네트 앞에서 포핸드 발리, 백핸드 발리, 스매시를 여러분 꾸준히 이제 배우고 익혔다라면은 여러분들이 단식 경기나 복식 경기에서 서브 앤 발리를 시도해야 됩니다. 단식 경기에서 서브 앤 발리를 우리가 시도해야 되는 이유는요. 자, 요즘은 뭐 서브 놓고 난 다음에 그라운드 스트로크로 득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서브 앤 발리를 전문적으로 어, 경기를 시도하는 단식 선수는 없지만은 경기에서 다양한 공격 전술을 어, 펼쳐서 경기에서 이기려면은 서브 앤 발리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단식 경기에서 선수들이 하는 영상을 보겠습니다. 이 보면 선수가 서브 앤 발리를 하고 난 다음에 네트에 접근해서 이렇게 발리로 득점하는 장면을 여러분 보고 계시는데요. 단식 경기에서 다양한 공격 전술을 펼치기 위해서는 서브 앤 발리를 꼭 여러분들이 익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복식 경기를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복식 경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상급 수준으로 올라가려면은 서브 앤 발리를 시도해야 됩니다. 복식 경기에는 네트를 점령하는 사람이 어떻든 경기에서 유리하거든요. 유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테니스 실력이 갖춰졌다라면은 서브 앤 발리를 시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선수들이 자, 서브 앤 발리를 시도하는 것을 보고 계시죠. 그래서 어떻든 네트 앞을 점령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유리하게 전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서브를 넣고 난 다음에 상대방이 리턴하는 그 시점에 스플릿 스텝을 하고 첫 발리를 어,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네트 앞에 붙는 이런 선수들이 하는 어, 여러 가지 장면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서브 앤 발리를 어, 배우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서브 앤 발리를 이렇게 연습하려면은 또 상대 파트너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상대방은 어떻든 나한테 볼을 연결해 줄 정도로 연습이 될 정도로 어떤 지도자나 파트너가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실상은 그렇게 연습할 수 있는 환경이 넉넉하지 못해요. 특히 이제 이렇게 추운 그 겨울 날씨나 또 날씨가 좋지 않을 때는 어 실내에서 탁구대를 활용해 가지고 서브 앤 발리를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먼저 서브 앤 발리를 처음 여러분들이 이제 시도한다라면은 먼저 아무런 도구 없이 네트 너머 베이스라인 근처에서 여러분들이 서브 앤 발리를 하고 상대방이 리턴하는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제자리에서 스플릿 스텝하는 이런 연습을 몇 번 해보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탁구대를 갖다 놓고 서브를 놓고 난 다음에 이제 첫 발리하는 이런 연습을, 서브 앤드 발리에 대한 첫 번째 어떤 감각을 익히는 연습이거든요. 그래서 막 여러분들이 정상적인 연습 방법에서 어떤 그런 충분한 만족감을 줄 수 없지만은 그래도 가장 손쉽게 작은 공간에서 서브 앤드 발리를 익힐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어떤 도구를 가지고 하는 운동이고요. 혼자서 서브 앤드 발리를 익히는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이런 어, 탁구대나 실내 공간이 있으면 여기서 해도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어, 백보드가 있는 코트에 가서 제가 오늘 했는 이런 연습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시면요, 서브 앤드 발리 기술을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어요. 이렇게 익힌 서브 앤드 발리 기술을 여러분들이 이제 복식 경기에서 한번 시도해 보시면은 여러분들 복식 경기 수준이 훨씬 높아질 겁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